이쪽으로 가는 게 시모키타자와고 이쪽으로 가는 게 시부야인데 이런 느낌이고, 역은 여기가 좀 더 젊은 감각이고, 칼하트, 이게 칼하트도 있고, 코렌지가 좀 깊이가 있는 곳이라면 여기는 좀 젊은 감각이라고 해야 되나? 시모키타자와가 street이 훨씬 더 찍기가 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여기 되게 유명한 브랜드죠? 플라밍고. 아, 여기는 좀 이게 street을 찍으면 이게 좀 한국에 있는 street하고 좀 비슷하게 나오겠다. 이게 그 공군 옷입니다. 공군 옷을 자기네들이 이렇게 따로 만드셨구나. 아, 아이디어 좋다. 위고 있고 이렇게 매장이 있고, 매장 이름은 적혀있진 않네요. 여기도 매장이 있고. 아, 여기가 그래, 한국 사람들한테 어필이 될 수 있는 street이 있는 거는 100% 확신. 그 map이 있는데 시모키타자와, 아, 이거 매장 map이네요. 이게 이쪽을 기준으로 이쪽 라인이랑 이쪽 다 있나 보네. 빌리지 뱅가드하고 다 있나 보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매장인가 본데? 여기는 칼하트랑 그런 street 스타일이 많네요. 정말 궁금한 게 이제 찍혀줄런지 제가 좀 이따 물어볼게요. 간판 이쁘네. 간판 되게 이쁘다. 나 이렇게 black에 white에 red 들어간 게 제일 좋더라. 근데 디지털 패턴이든 얼룩무늬든 군복이 안 보인다. 칼하트. 이렇게 좀 오버사이즈로 칼하트를 입는 것도 굉장히 이쁘네요. 오버사이즈로 칼하트를 입었는데 굉장히 예뻤어. 하가 시모인가? 아, 되게 특이한 애완동물을 들고 계시네.
세카이 쿠라스. 세계 유리 관련이구나. 리로드 이름 좋네. 리로드. 너무 멀다. 복싱입니다. 복싱. 조경이 참 이쁘죠? 예, <laughs> 이쁩니다. 막 그렇게 양배추 같은 그런 양배추를 심은 게 아니라, 색깔 있는 양배추를 심은 게 아니라 이렇게 좀 특이한 이런 거. 이런 거 좋더라. 야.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간간히 한국에서 보이던데. 알로에도 있고. 오, 내가 한국에서 아메카지 사할 때 너무 많이 튕겨가지고 무서워서 말을 못 겁니다. 쓸데없는 트라우마가 막 계속 생겨가지고 계속 거절을 당하다 보면 쉽지가 않아요. 여기가 혼다, 아, 그래도 여기 바로 앞에 있구나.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이고, 지하철 밑에 이걸 새로 인테리어를 해서 한다고 하더라고. 멀티캠 나이스. 아, 이게 거기구나. 츠타야 북스토어가 있고, 아부라소바 기름에 비벼 먹는 건데 전 먹어보진 않았어요. 월요일이니까 감안을 해서. 제가 사실 지금 길을 잃었거든요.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 저기 아미 아미 옷이다. 아미. 아미. 오, 여기 다 있다. 오, 여기 금액이 좀 세네요. 여기 이 뒤에 여기 역을 중심으로 여기 계단이 있는데, 계단으로 올라가서 쭉 돌아서 길을 잃고 나왔는데 이쪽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연결이 길을 잘 몰라가지고 이게 한 바퀴 돌았네요. 저쪽 A, B로 나누면 A로 가서 한 바퀴 뱅글 돌아가지고 이렇게 B로 해서 이렇게 돌아 나왔네. 오다큐 라인을 기본으로 왼쪽이 남쪽 입구가 훨씬 더 나아. 훨씬 더 볼 게 많고, 저쪽은 뭐 다 돌아봐야겠죠. 여기 너무 너무 재밌어요. 정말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